안녕하세요. 나온다 육맘입니다. 이름이 갑자기 순간 생각이 안 났어요. 참 가을인데 깜빡깜빡합니다. 왜 그럴까요? 찬바람도 선선하게 불고, 응? 낙엽들도 서서히 지고 있는데 저는 왜 깜빡깜빡할까요? 날씨 추워질까봐 걱정돼서 그럴까요? <laughs> 농담이에요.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거예요. 진짜 순간 제가 인사하다가 제 채널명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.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왜 그러는지 저도. 오늘은 이 퀸로즈, 깔랑꼬에과 같은데 이름이 저는 이게 깔랑꼬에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퀸로즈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 오복다육 사장님이 예쁘다고 선물로 주셨어요. 이 깔랑꼬에과 이런 것들이 온도만 맞으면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더라고요. 월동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한해살이 식물 같은데 내부에서는 추위를 덜 타니까 온도만 맞으면 꽃이 피고 지고를 계속 반복하더라고요. 저 그래서 깔랑꼬에 좋아하거든요. 근데 얘는 깔랑꼬에가 아니고 퀸로즈래요. 깔랑꼬에는 요 꽃잎이 외잎이래요. 근데 얘는 겹이더라고요. 색깔도 제가 좋아하는 주황색입니다. 이 아이 분갈이해서 제가 키핑장은 좀 건조해서 여기서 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제가 여기 며칠 냅뒀다가 집으로 데려가겠습니다. 분갈이 해볼게요. 이 깔랑꼬에가 옛날에 우리 애들 초등학교 이렇게 다닐 때 제가 많이 사서 학교로 보냈던 것 같아요. 애들 뭐 식물 사오라 그러면 만만한 게 선인장하고 이런 거였거든요. 꽃이 있는 거는 깔랑꼬에 식물로 많이 사가고요. 그리고 학교 앞에 문방구에서도 다 이런 걸 팔아요. 이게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긴 꽃 종류가. 채송화 꽃 같은 그런 아이들도 좀 있었고. 제가 꽃 이름을 잘 몰라서 뭐라고 말은 못 하겠는데, 저희 학교 다닐 때, 저기 아이들 초등학교 이렇게 다닐 때 학교에서 화초 갖고 오라고 복도에 이렇게 좀 아이들 정서에 좋으려고 이렇게 놓으시더라고요, 선생님들이. 그래서 많이 사서 보냈던 기억이 있어요. 제 물을 잔뜩 줬더니 이게 아예 들려 붙어가지고 떨어지질 않네요. 이걸 어쩌야 될까요? 그래도 열심히. 근데 얘는 다육이 같지 않아서 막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뿌리 사이사이 흙을 다 털어야 되는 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. 잎장 부러뜨렸다.
잎장이 얘네도 다육이처럼 좀 물을 머금고 있어요. 통통하네요. 이렇게 제가 사고를 치죠. 조용히 넘어가는 날이 없어요. 그렇게 건들건들하는 성격도 아닌데 조심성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가끔 분갈이 할 때마다 잎장을 한두 개씩 꼭 떨어뜨리고 상처를 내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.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 정신없이 이렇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좀 여유를 찾아가면서 즐기면서 살아야 되는데, 하물며 이거 뭐 전투적으로 분갈이 하는 것도 아니고 누가 전투적으로 분갈이 하라고 시킨 것도 아닌데 간혹가다 막 정신없이 팍팍팍팍 막 해야 될 때가 있어요. 왜 그럴까요? 분갈이는 힐링이라고 그랬는데 힐링을 하기 전에 스트레스를 먼저 받겠습니다. 그러니까 조심조심 본인의 성격에 맞게 분갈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흙은 치우고 이렇게 깔망이 깔려 있어요. 여기다가 전 얘를 다육이 키우듯이 키워보려고요. 그래서 상토가 다육이 식재하는 것보다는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 다육이 전용토를 섞은 거예요, 제가. 자, 적당히 넣고 불대수하게 조금 토마사 넣고 이렇게 하고 예쁜 얼굴 쪽으로 찾아서 제가 식재하겠습니다. 이렇게 일반 제가 다육이 분갈이 할 때보다 상토가 조금 더 들어갔어요. 근데 다육이 전용토예요. 제가 상토보다 다육이 전용토를 조금 더 섞었어요. 뭐 나중에 너무 목말라 하면 제가 분갈이를 한 번 더 해야지 하는 생각으로 그냥 귀찮기도 하고 또 배합을 해야 되잖아요. 좀 귀찮아졌어요. 그래서 예쁘게 자리 빨리 잡으라고 제가 선물 주신 요 퀸로즈를 식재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어제 그저께 제가 선물 받았어요. 여기 사장님이 새로 들어왔다고 하나 주셨어요. 대전 오복다육 사장님이 주시네. 다육가게에서 이게 이런 거 많이 팔죠. 대전 오복다육에 많이 놀러 오세요. 문의도 하시고 제가 궁금하면 저도 찾아보시고 놀러 오세요. 뭐 이렇게 여기가 좋다 나쁘다 이런 거는 사실 개인 취향이니까 모르겠는데요. 왠지 공간도 넓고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다 좋아요.
막 귀한 다육이 이런 거 찾으시면 안 돼요. 여기 오복다육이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요즘 거의 국민이 위주로 들어와 있고, 저처럼 초보 다육맘들 위주로 이렇게 저가의 다육이도 되게 많아요. 저도 맨날 지방거리 마냥 왔다 갔다 하지만 구석구석을 막 살펴볼 일은 별로 없더라고요. 제가 여기 키핑을 하고 있는데도. 근데 제가 간혹가다 이렇게 한 번씩 들여다보면 비싸고 묵은둥이 저 막 고가 그런 거는 사실 아직은 사장님도 뭐 조금 좀 그렇지 않을까요? 자리 잡으셔야지. 이거 운영하시는데 비용도 많이 들어가실 건데, 그죠? 그래서 여기 오면 화분 종류는 많은 것 같아요. 딴 데 비해서. 제가 뭐 딴 데를 많이 다니진 않는데 그래도 좀 브랜드 분 이런 것도 많이 갖다 놓으시고 좀 아이들 국민 위주로 많이들 갖다 놨어요. 계속 번창하시겠죠? 대전 오복다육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자리 잡으시냐고 정신없고 부모님이랑 바쁘지만 그래도 시간과의 싸움을 하다 보면 사업은 발전하죠. 게으름만 안 피면. 사장님 되게 성실하신 것 같아요. 젊은 사장님인데. 그리고 저도 요 키핑장을 일곱빛깔 다육농원 사장님한테 소개받고 이쪽으로 왔잖아요. 여기 엄마 사장님이 그 일곱빛깔 다육농원 사장님 친구분이래요. 그래서 아드님도 잘 아시고 서로 윈윈 하시더라고요. 좋은 일이죠. 장사 서로 윈윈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대전 오복다육하고 일곱빛깔 다육농원 보면 참 인간적이다. 뭐 이런 게 있어요. 요즘은 느끼기 힘든 정서적인 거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. 제가 보기에는 그랬어요. 거리가 멀지 않아서 왕래도 자주 하시는 것 같아요. 예쁘다. 이제 마사 올릴게요. 또 주신 거니까 예쁘게 제가 정성껏 아무리 한 해살이지만 제가 키워보려고요.
이게 제가 이 깔랑꼬를 같은 거는 화분에서 이렇게 꽃이 지고 나면 새로 꽃을 피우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사무실 뒷뜰 화단에 심어놔요. 그러면은 걔가 온도가 맞으면 계속 피고 지고 해요. 저희 그 뒷뜰에 화단이 조그맣게 한 한 평 정도 있는데요. 거기에 제가 꽃을 보다가 미어지고 그러면은 가끔 뽑아가지고요. 거기다 심어 놓으면 또 몇 개월은 또 꽃이 펴요. 신기하죠? 생명력이라는 게 좀 대단해요. 그리고 화분에서는 그 양분이 한계가 있는데 화단 거기 거의 모래만 있거든요. 근데도 거기에서 자라는 거 보면 환경적인 것하고 넓은 곳에서 자라면 아이들이 확실히 조금 더 좀 빨리 건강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조그만 거 하나 잡고 또 엄청 오래 걸리죠? 근데 이 성격 잘 안 바뀌어요. 저도 바꾸고 싶은데 잘 안 바뀌어요. 마사가 흙 위에 안 덮이고 흙이 조금만 보인다. 그럼 거기로 또 요 조그만 핀셋으로 마사를 또 밀어넣어. <laughs> 어떤 땐 가끔 하나씩 하나씩 무슨 콩 세듯이 이렇게 세갖고 이렇게 집어넣거든요. 그러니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요. 분갈이를 한꺼번에 많이 하신 그 매니아님들은 아마 저 보면 속 터져 죽을 거예요. 아마 댓글에 욕하고 싶은데 <laughs> 욕을 못 하시고 칭찬만 해주시는 것 같아. 우라통 터진다고 하실 것 같아. 저 끝냈습니다. 예쁘죠? 예쁘게 여기가 뒤인 것 같다. 예쁘게 잘 키워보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